녹차 수도 보성 키위가 일본 등 해외 시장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친환경으로 길러 맛은 물론 품질이 높아 반응이 좋습니다. 함께 보시죠.
보성의 한 영농조합법인 선별장. 과일을 고르는 작업이 한창입니다. 녹차 수도 보성의 새로운 명품으로 떠오른 보성 키위입니다. 미생물을 이용해 생육, 당도, 저장성을 높인 스테비아 농법으로 키웠습니다. 보성 키위는 국내에서 개발한 해금 품종으로 당도가 15브릭스가 넘습니다. 미국 식품영양학회가 뽑은 가장 영양가 높은 과일로 비타민C가 오렌지의 2배, 사과의 17배나 됩니다. 항산화 작용과 변비 해소, 임산부 빈혈 예방 등에 좋아 소비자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일조량이 많고 땅심이 좋아서 타 지역 키위보다 훨씬 더 육질이 단단하고 당도가 좋은 점이 있습니다.
보성군의 키위 재배 면적은 229헥타르로 전국에서 가장 넓고 전국 생산량의 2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1년에 4,200톤을 생산하는데 전국의 대형 매장과 호텔 등에 납품되고 있습니다. 특히 해마다 수출이 늘어 올해도 100톤 이상을 까다로운 일본과 말레이시아에 수출합니다. 대만 수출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보성군은 키위 농장의 관수시설 정비, 관정 개발 등을 지원해 품질을 높이는 데 힘쓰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녹차 수도 전남 보성에서 자란 키위가 보성을 대표하는 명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생명의 땅 으뜸 전남 도종뉴스입니다.